자, 오늘은 쿠쿠전자에서 만든 전기 압력밥솥, 요거 지금 씨알피 알티 공육일공 에프디 모델을 한번 리뷰해 볼 건데요. 요걸 이제 구매하게 된 배경은 기존에 이제 사용하던 밥솥의 내솥이 좀 이제 껍질이 많이 벗겨져 가지고 어, 새로 이제 구매를 하게 됐습니다. 먼저 오픈하기 전에 제가 칼은 이제 테이핑 뜯어놨는데, 지금 저희 케이씨 인증사항 한번 보고 넘어갈게요. 그래서 지금 이제 사용전압은 저희가 당연히 이백이십 볼트 육십 헤르츠 에이씨 교류 어, 가정용 전압을 이제 사용하고요. 그래서 보면은 어, 여기에 정격 소비 전력 항목을 보시면 어, 전류, 전류 요, 지금 보면은 취사할 때는 팔백팔십 와트 사 암페어가 이제 들어가고, 보온 시에는 구십오 와트 영 점 오 암페어가 어, 소모된다라고 하는 전기 사항이 이제 있고요. 예, 요렇게 지금 케이씨 인증을 받은 제품이다. 그리고 요거 지금 영상 촬영 날짜가 이제 유월 십일일인데 사월 이십팔일에 만들어진 그런 제품입니다. 요거 한번 언박싱하고 제품 리뷰 한번 간단하게 한번 살펴볼게요. 열어보시면 음, 여기 사용설명서가 있고요. 여기 열어보시면은 여기 무상 에이에스 육 개월 연장 쿠폰이라는 게 있네요. 예, 요런 거, 요걸 이제 인증번호를 적으면 이제 뭐 에이에스를 받을 수 있을 것 같은데, 가장 좋은 거는 무상기간에 고장이 안 나는 게 제일 좋죠. 지금 이제 뭐 세척하는 방법에 대해서 요런 이제 권장 툴들, 그리고 이제 내솥에 대한 그런 이제, 어, 관리 방법에 대한 내용이 있고요. 어, 요건 이제 실제로 이제 받아보시면 한번 읽어보세요. 예, 안전사항들이 이게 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한번 뭐 정독은 아니더라도 그림이랑 이런 부분 한번 숙지하셔야 예, 안전하게 사용하시는데 좀 도움이 될 것 같고요. 이 보면은 계량컵이랑 예, 밥솥, 주걱 이렇게 지금 같이 포함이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여기 지금 이 종이로 된 이 커버를 드러내면 어, 안에 이제 밥솥이 있습니다. 예, 요걸 한번 꺼내 볼게요. 예, 이렇게 꺼냈, 꺼냈을 때 이런 모습으로 이제 구성품이 이루어져 있고요. 이게 한번 뚜껑을 열어보면 잠김 버튼 쪽으로 되어 있어서 예, 요 정도의 사이즈입니다. 지금 저희 육 인분을 저희가 할 수 있는 용량으로 구매를 했어요. 지금 요 동영상으로 보시면 그래서 이 내솥 사이즈가 얼마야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을 텐데, 궁금하실까봐 저희가 한번 줄자를 가져와서 수치를 측정해 봤습니다. 요즘 가로 세로 이십 센티미터고요. 높이는 십일 센티미터예요. 예, 그렇게 수치가 좀 이루어지고, 기존에 쓰던 모델이 저희가 이제 십 인분 밥솥이다 보니까 육 인분 밥솥의 이 내솥 사이즈가 상대적으로 좀 작아 보이는 건 사실입니다. 근데 요즘에 이제 뭐 밥을 해 드실 때 뭐 대가족이 아닌 경우 이제 뭐 이렇게 소규모 가족이 많고 하다 보니까 어 육 인분으로 이제 하셔서, 그리고 이제 먹고 또 이제 지어서 드시는 방법으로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육 인분이면은 저희가 이제 삼 인 이제 가족 기준으로는 뭐 한 두 끼 정도는 먹는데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예, 그럼 요거 밥솥 지금 세척해서 밥을 한번 지어 볼게요. 밥을 지어서 어떻게 완성되는지까지 제가 한번, 어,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이제 쌀을 씻어 가지고 오고, 어, 저희 이제 전기 밥솥을 설치 장소로 옮겼어요. 기존에 있던 거를 좀 빼고 청소를 한번 한 다음에 설치 장소로 옮겼습니다. 이제 플러그를 한번 꼽아 볼게요. 예, 플러그를 꼽게 되면은 이렇게 전원이 들어옵니다.
안녕하세요. 쿠쿠입니다. 음성 가이드로 더욱 편리하게 쿠쿠하세요.
예, 요즘 제품은 이렇게 사람이 말도 해줘요. 저희 옛날 제품은 말은 안 했는데 어, 친절하게 말도 해주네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뚜껑을 닫고
원하시는 기능을 선택해주세요.
예, 고압으로 변경한 다음에 예, 보시면 어, 백 밀리미터 할 건데 딱 메뉴 선택이 되네요.
고압 모드입니다. 고압 메뉴를 선택해주세요.
어, 기본적으로 가장 잘 사용하는 메뉴가 세팅이 되도록 지금 제품을 설계를 해 주신 것 같아요. 그죠? 지금 선택을 누르면 예, 백 밀리미터고 어, 선택을 누릅니다.
백미, 백미, 고화력,
백 고화력, 네, 선택도 할게요.
잡고,
어, 이거는 그냥 계속
잡고, 협,
누르면은 바뀌는 것 같아요. 선택을 하고 싶은데 어, 고압 취사를 한번 눌러볼까요?
원, 백미,
예, 예, 요렇게
백미. 쿠쿠가 맛있는 취사를 시작합니다. 취사나 요리 중에는 뚜껑을 열지 마세요.
예, 요렇게 지금 정상적으로 잘 작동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를 말을 해줘서 좋네요. 옛날 제품은 사실 이게 된 건지 안 된 건지를 좀 인지하기가 어려웠는데 요즘 제품 참 좋게 나오는 것 같습니다. 밥솥을 십 년 전 제품을 이제 쓰고 있던 것 같아요. 저도 이제 받아서 쓰던 거라서 그렇게 쓰고 있는 것 같은데, 어, 요렇게 지금 압력 중에는 저희가 이제 조리 중에는 이제 고압으로 돼 있는 상태에서 여시면 안 돼요. 여시면 안 되고, 그리고 이제 기본적으로 설치 환경을 보시면 좀 평평한 곳에 설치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요 아래에 뭐 카페트라던가 뭐 이렇게 보자기라던가 이런 거 까시면 안 됩니다. 이게 열방출이 돼야 되기 때문에 뭐 이렇게 딱 이 모습으로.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이 코드, 전선 코드가 깔리면 안 돼요. 이제 전선 코드가 깔리게 되면은 그 안에서 합선으로 인한 단락사고로 인해서 화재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전선은 항상 모든 전기 제품 마찬가지입니다. 전선 사용하실 때 보면은 무거운 무게에 깔아두시면 절대 안 됩니다. 예, 그런 부분은 이제 뭐 전기 저항을 이제 증가시키는 부분도 있고 화재에 거의 뭐 굉장히 위험성이 높기 때문에 그런 부분 주의해 주시면은 어, 안전하게 사용하시는데 문제 없을 것 같아요. 예, 요렇게 지금, 어, 취사를 해봤고요. 다 완성되는 모습까지 한번 보여드리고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잠깐 밥 짓는 동안 제가 이 제품을 상, 이제 선택한 이유를 좀 살펴보면, 지금 이제 엑스월 다이아몬드 코팅이 적용된 그 제품이더라고요. 그리고 지금 보면은 어, 초고압에서 무압까지 두 가지 압력으로 이제 조리가 가능한 이 옵션이라서 선택을 했고, 기존에 요거보다 조금 더 이제 어, 가격대가 좀 낮은 제품을 좀 보시면 이제 엑스월 블랙 코팅이라고 지금, 지금 돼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이제 저는 요거보다는 다이아몬드 코팅, 요 지금 이제 고열, 고압, 염분에 조금 더 강하게 견딜 수 있는 제품이라고 해서, 기존 제품이 아무래도 어, 밥솥의 내솥의 코팅이 좀 벗겨졌다 보니까 좀 내솥의 코팅의 내구성을 조금 더 신경 써서 이렇게 구매한 제품이라고 예, 보시면 되겠습니다. 돌려서 뚜껑을 여시고, 예, 이렇게 이제 밥을 잘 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밥을 한번 잘 저어 볼게요. 어우, 지금 이제 초고압 모드에서 이제 진행했는데 굉장히 밥이 잘 익은 것 같아요. 예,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가까이서. 예. 좀 고슬고슬하게 기존 밥통에 비해서 어차피 이제 같은 쿠쿠 제품이지만 아무래도 새 제품이 조금 더 이제 전력 효율도 좋고 그런 이제 다양한 전기의 전자 옵션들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더 이렇게 맛있게 조리가 된 것 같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영상 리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좋은 제품 잘 사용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